수학은 자연의 생성과 소멸의 비밀을 밝혀내는 학문이야. 자연의 비밀을 이해하려면 먼저 자연의 구조인 프랙털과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힘의 세계, 즉 카오스의 세계를 알아야 한단다. 우리 주변의 모든 생명체 속에는 무늬들의 모둠, 즉 패턴이 숨어 있어. 그리고 그 패턴 안에는 또 다른 패턴이 들어있단다. 패턴은 무늬처럼 생성과 소멸을 반복해. 하지만 얘들아, 이 패턴의 움직임은 눈으로 잘 보이지 않아. 왜냐하면 패턴은 입체 구조로 되어 있어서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부분이 많기 때문이지. 그래서 수학의 눈으로 봐야만 무질서 속의 질서를 찾아낼 수 있는 거야. 수학은 화학을 넘어 물리학의 세계도 들여다볼 수 있단다. 수학자들은 자연과 닮은 구조인 프랙털의 세계도 다루고 보이지 않는 카오스의 법칙도 두려워하지 않아. 수학은 사실 인문학을 기반으로 한 학문이야. 인간의 창의적인 삶과 거룩한 죽음을 다루는 인문학은 수학의 주춧돌이 된단다. 인문학은 우리 눈을 넓혀주고 보이지 않는 힘과 법칙이 숨어있는 물리학의 세계를 더 편안하게 만들어줘. 그래서 수학은 단순한 계산이 아니라 인간의 삶을 이해하는 언어이기도 해. 얘들아, 혹시 암세포 들어봤지? 정상세포와는 완전히 다른 프랙털 구조를 가지고 있단다. 그 표면에 미세한 프랙털 패턴을 찾아내면 암을 초기에 진단할 수도 있고 치료도 훨씬 쉬워질 수 있어. 게다가 인간의 심장박동, 뇌파, 걸음걸이 같은 리듬 속에도 프랙털의 불규칙성이 숨어 있어. 그걸 알아낼 수 있다면 병의 징후를 미리 알아차리고 생명을 지킬 수도 있단다. 수학은 자연의 구조인 화학의 세계와 보이지 않는 힘의 법칙이 숨어있는 물리학의 세계를 연결시켜 생명체의 생성과 소멸의 메커니즘을 찾아내게 해. 그래서 수학은 단순한 학문이 아니야. 수학은 생명 연장의 꿈을 구체적으로 실현시키는 마법이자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지혜의 열쇠란다. 얘들아, 세상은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정교하게 짜여 있어. 그 안에서 수학은 마치 자연의 언어처럼 모든 생성과 소멸의 비밀을 속삭이고 있단다. 수학은 생성과 소멸의 비밀을 밝히는 학문이란다.